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침묵의 장기인 간은 70% 이상 손상돼도 증상이 없습니다. 간의 내부에는 신경세포가 없어서 암세포가 자리 잡아도 직접적인 느낌은 받을 수 없습니다. 물론 종양이 너무 커지거나 다른 장기를 침범하면 소화불량과 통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간의 핵심 기능 중 하나는 대사작용입니다. 간이 손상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간염 바이러스와 술 외에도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담즙산에 공격받게 되면 활성산소와 염증 물질이 발생됩니다. 이때 간은 이를 막기 위해 열심히 싸우게 되고 싸움의 잔여물들이 곧 간을 황폐화하게 만듭니다. 간이 기능을 잃어갈수록 곧 대사작용에도 문제가 생기는데요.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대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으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어떤 대사 기능들이 이뤄지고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의 독소분의 또 다른 핵심은 담즙입니다. 담즙은 간에서 만들어지는 녹갈색 액체로 쓸개주머니에 저장돼 있다가 지방의 소화를 위해 분비되는데요. 담즙이 적절히 잘 분비되고 제 역할을 하려면 수분 섭취가 적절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탈수는 간의 염증과도 연관이 있을 정도로 적절한 물과 소금은 우리 몸 면역력 유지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황달을 일으키는 빌리루빈, 고농도의 담즙산, 콜레스테롤 등은 담즙에 섞여 원활히 배출돼야 합니다. 담즙은 살균작용과 세균을 억제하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알칼리성인 담즙은 적당히 분비되는 것이 중요한데요. 고지방, 고단백 식이를 통해 담즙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소장에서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고 대장으로 그대로 넘어가 대장의 염증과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방을 섭취하게 되면 지방산으로 변하고 먼저 간에 도착합니다. 이를 에너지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탄수화물도 지방산으로 바뀌는 과정을 겪습니다. 또 콜레스테롤로 변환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담즙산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 간과 장은 문맥으로 연결돼 있어 장 환경이 회복되면 간은 피로를 덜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장내 세균총이 엉망이라면 분해되지 못한 암모니아 가스, 노폐물이 문맥을 타고 올라가 간의 피로는 누적됩니다. 간은 천천히 나빠지는데요. 황달 수치, 간 수치와 같은 특성 수치가 위험 상황에 이르기 이전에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악화되었다면 꼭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